역대상 이십팔 장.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곧 각 지파의 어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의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이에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에 나를 내 부친의 온 집에서 택하여 영원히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나니 곧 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택하사 머리를 삼으시고 유다의 가문에서 내 부친의 집을 택하시고 내 부친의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왕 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세. 내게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내 여러 뜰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임이라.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데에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그런즉 이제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하니라.
다윗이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곳간과 다락과 골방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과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모든 일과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데에 쓰는 모든 그릇의 양식을 설명하고 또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금기구를 만들 금의 무게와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은기구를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 금 등잔대들과 그 등잔 곧 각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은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각기 그 기구에 알맞게 하고 또 진설병에 각 상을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하고 은상을 만들 은도 그렇게 하고 갈고리와 대접과 종지를 만들 순금과 금잔 곧 각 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또 은잔 곧 각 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 향단에 쓸 순금과 또 수레 곧 금그룹들의 설계도대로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해주니 이 그룹들은 날개를 펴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덮는 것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의 성전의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 또 모든 공사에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요 또 모든 지휘관과 백성이 온전히 네 명령 아래에 있으리라.
오늘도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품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 하나님 은혜 안에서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오늘 한날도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가득 흘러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상을 통해서 함께하는 이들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오늘 역대상 이십팔 장 말씀인데요. 역시 놀라운 말씀, 참 감동적인 그런 말씀이 이곳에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의 마지막 유언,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그 건립하기 위한 그 다윗의 마음과 그리고 거기에 관한 구체적인 면밀한 계획들이 어, 이 역대상 이십팔 장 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다윗의 유언이죠. 여러분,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남기는 말, 그것을 우리가 유언이라고 말을 하고, 그 말은 그 사람이 일평생을 살아오면서 가슴에 품었던 자기 인생의 어떻게 보면 마지막 결론과도 같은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유지를 받든다라고 하는 말을 하는 이유는 그만큼 마지막 남기고 간 그 말에 무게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통일 왕국 시대를 이루고 그 이전에 열왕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정말 막강한 권력과 그리고 참으로 부강한 그런 나라를 이루었던 열왕 중에 열왕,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런 다윗이 마지막 자신의 인생의 끝자락에서 그가 마음을 쏟고 자기 가지고 있는 모든 에너지를 쏟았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마지막 자기 인생의 결론은 하나님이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이었어요. 다른 일이 아니었다. 그 인생의 결론이 이렇게 결론이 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역대상 이십팔 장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모든 고관대작들을 다 모읍니다. 모든 신하들을 다 모아요. 그리고 장사들과 용사들까지 다 한자리에 소집을 합니다. 그리고 다윗이 아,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하여 주신 하나님의 성전을 건립하는 이 놀라운 계획에 대하여 그들에게 다시 재천명하는 그런 내용이 오늘 역대상 이십팔 장에 나오는데, 우리가 오 절로 팔 절 말씀만 먼저 함께 읽어봅니다. 이십팔 장 오 절로 팔 절 <clears throat> 그 한 자락을 함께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clears throat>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왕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새 내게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내 여러 뜰을 <clears throat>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임이라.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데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아멘. 참 놀라운 그런 말씀이죠. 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짓고 싶다고 마음의 소원을 올려드렸는데 하나님께서 너는 전쟁을 통해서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어, 내 손으로는 하나님의 성전을 어, 짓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내 아들 솔로몬, 내가 그를 택하였다. 그를 통하여 어, 하나님의 성전을 건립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 말씀을 다시 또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 사람 앉혀놓고 하는 게 아니고 모든 이스라엘의 고관 대작들과 신하들, 심지어 장사들, 용사들까지 전부 다 모아놓고 그렇게 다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윗이 하는 말이 하나님과 이 모든 백성들 앞에서 너희는 약속하라는 거예요. 내가 죽고 난 다음에, 내가 죽고 난 다음에 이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이 유지를 너희가 받들 것을 약속하라는 거죠. 이 하나님의 뜻을 너희가 저버리지 아니하고 이 하나님의 뜻을 너희가 잘 받들리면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영구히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다윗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이야기를 했을까요? 다윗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모든 것을 준비했지만 다윗이 죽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의 아들이 보위에 올랐을 때 다윗을 섬겼던 고관 대작들 중에 딴 마음을 품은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성전은 무슨 성전이냐고. 그동안의 성전을 짓기 위하여 모아놨던 모든 물적, 인적 자원들을 나라를 위하여 다른 곳에 사용하자고 말하는 이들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다윗이 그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단단하게 못을 박아놓는 겁니다. 이 일만큼은 너희가 내가 세상을 떠나더라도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받으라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얼마나 철저했는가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냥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권력을 구가하는 동안에 능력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한번 좀 져보면 좋겠다.
다윗이 이 정도가 아니었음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죽어도, 죽고 난 다음에도 이 일만큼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다윗의 그 강한 의지가 이곳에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 이런 모습을 보면서 솔로몬이 솔로몬이 된 것은 그냥 솔로몬이 된 게 아니고 다윗 같은 인물이 있었기 때문에 솔로몬이 솔로몬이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게 되는 거죠. 다윗처럼 그런 위대한 열왕 뒤에 보위에 올라서 나라를 다스리리는 결코 쉽지 않았을 거예요. 자꾸 전임자와 비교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다윗이 모든 자기 다음 세대 솔로몬을 중심으로 너희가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이렇게 영화로운 어, 그런 축복의 삶을 살아가도록 다윗이 다 준비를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은 그냥 밥상 다 차려준대 그저 숟가락만 하나 얹어서 식사했을 뿐이라는 거예요. 모든 준비는 다윗이 다 준비를 한 거예요. 또 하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뭐냐면 어, 다윗이 이 고관대작들과 용사들, 신하들만 어, 불러놓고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고요. 솔로몬을 모아놓고 솔로몬에게도 다윗이 다시 한번 아, 다짐을 받습니다. 여러분, 그 내용이 구 절로 십 절에 나와요. 구 절로 십 절 함께 읽어봅니다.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그런즉 이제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하니라. 아멘. 혹시라도 내 아들 솔로몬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다른 길을 갈까봐 솔로몬을 불러놓고 솔로몬에게도 다짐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리지 말아라. 네가 하나님을 버리면 영원히 하나님은 너를 버리실 것이다. 그러니까 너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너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힘써 이루도록 하라라고 하는 어, 그러한 말씀이죠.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드는 생각이 그거예요. 거대한 제국을 이루었습니다. 이제 인생의 끝자락에서 이 거대한 제국을 자기 아들에게 물려줘야 돼요. 할 말이 얼마나 많았을까? 경제는 이렇게 이렇게 아, 치리하고, 국방은 이렇게 이렇게 다스리고, 외교 문제는 이렇게 이렇게 처리하고, 얼마나 복잡한 현안들이 첩첩산중 쌓여 있었을까요? 나라는 이렇게 다스리는 거야. 통치 전략에 대하여, 통치 철학에 대하여 할 이야기가 얼마나 많았을까요, 아들에게. 그런데 다윗이 마지막에 그 인생의 끝자락에서 그 아들 솔로몬, 솔로몬에게 보위를 이어줄 것을 아, 천명하면서 그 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은요, 그런 이야기들이 아니에요. 그런 이야기들이 아니에요. 담백한 겁니다. 너는 하나님을 잘 섬겨야 한다. 온전한 마음, 기쁜 마음으로 너는 하나님을 잘 섬겨야 한다. 내가 보위에 오르면 내가 왕이 되지 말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의 모든 삶을 책임져 줄 거다. 왜 다윗이 마지막 인생의 끝자락에서 자신의 아들, 보위를 이을 그 아들에게 이런 말을 했을까요? 인생을 살아보니까, 살아보니까 결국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신이 보위에 올라 통일 왕국 시대를 이루고 이 엄청난 나라를 이룬 것이 다 본인의 어떤 통치 철학을 가지고 전략을 가지고 무슨 외교와 국방과 경제 문제를 잘 처리했기 때문이 아니고, 인사를 잘 처리했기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이 도우셔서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다는 사실을 다윗은 누구보다도 너무너무 잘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자기 아들에게 그냥 지나가는 말로 인사치레로 한 얘기가 아니지 않겠어요? 너는 하나님을 잘 섬겨야 한다. 온 마음을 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 그리고 그분이 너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는 이 뜻을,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이 뜻을 너는 반드시 반드시 너는 힘써 지켜 행해야 한다. 할렐루야. 멋있잖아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에게 어떤 믿음의 유산을 지금 남겨주고 있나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해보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향하여 달려가는 자녀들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은 무슨, 무슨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고 있나요? 그래, 그래, 그리로 가, 그리로 가, 그리로 가. 시간이 없잖아. 더, 더 세상에 나가서 세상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살아야지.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오는 발걸음을 오히려 돌리고 세상을 향하여 달려가도록 채찍질하고 있지는 않은지 죽음의 사지로 몰아넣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했을 때는 그가 평소에도 어떤 삶을 살았을까라고 하는 모습들이 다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저는 말하기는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 여러분이 아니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내 가정인데 아니야. 당신이 가장이 아니야. 당신 가정의 진정한 주인으로 하나님을 좀 모셔봐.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중요한 일들이 결정되어야 되는 순간에 여러분이 결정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결정권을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되게 하세요. 하나님의 교회도 어떤 사람의 교회가 아니고요, 주님의 교회잖아요. 주님이 씨이오가 돼. 사업을 해도 마찬가지. 내 사업 내가 한다고 몸부림치면서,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헤어나오질 못하는 거예요. 진짜 거부는요, 하나님이 축복해 줄 때 축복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큰 사업을 하든 작은 사업을 하든 이 사업의 씨이오로 하나님을 모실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문제를 결정하면 안 됐어? 먼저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내어놓고 부르짖고 그리고 결정하면 안 됐어? 언제나 하나님은 뒷전이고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내 의지대로 그렇게 사니까 너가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이 너를 영구히 버리시리라. 지금 다윗이 솔로몬에게 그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너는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되라 라고 하는 그런 놀라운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마지막으로 보게 되니까 다윗이 성전에 대한 아주 구체적인 설계도까지 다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설계도까지 솔로몬에게 넘겨주는 그 내용이 오늘 역대상 이십팔 장에 나오는데 십일 절로 십이 절 두 절의 말씀만 우리 짧게 묵상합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다윗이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곡간과 다락과 골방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곡간과 성물 곡간의 설계도를 주고, 이 설계도에 대한 얘기가 그 이후에 쫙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야, 이러이러한 땅에 그냥 이러이러한 성전을 네가 좀 줬, 줬으면 좋겠다. 아버지의 마음이야? 뭐 이 정도 얘기한 게 아니에요. 이미 우리가 묵상했지만 성전을 건축하기 위한 모든 물적 자원들을 다 준비했죠. 그리고 그 성전을 섬길 인적 자원들도 다 준비하고 그 성전을 섬길 사람들의 직무까지도 다 제정해가지고 각 지파별로 너는 이것을 맡고 너는 저것을 맡고 너는 저것을 맡으라고 다 설명해주고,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성전의 설계도인데 그냥 설계도가 아니고 내부 설계도까지 성전 안에 곳간은 어디에다가 짓고 방은 어디에 만들고 이런 구체적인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영감을 담아서 설계도를 다 면밀하게 만들고요. 그래서 그 구체적인 성전 내부 설계도까지 다 다윗이 그 아들에게 전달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 시대의 부귀와 영화는 누구로부터 온 것 같아요? 우리가 역대상을 쫙 읽어보면 솔로몬 시대의 부귀와 영화는 사실은 솔로몬 때문이 아니고 누구 때문이었던 거예요? 그의 아버지 다윗 때문이었어요. 그의 전임자였던 다윗 때문이었어요. 모든 것을 준비한 겁니다. 다음 세대를 위하여, 자기 자녀를 위하여 모든 것을 준비하고 그저 솔로몬은 시작하기만 하면 된 겁니다. 모든 것을 완비해 놓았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이에요. 여러분, 왜 다윗이 지금까지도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이 가장 흠모하는, 우리가 이미 묵상했듯이 얼마나 많은 열왕들이 이스라엘에 있었습니까? 그 수많은 셀 수 없이 많은 열왕들 중에서 오직 왜 유독히 다윗만을 그렇게 사랑하는가? 또 복음이 전해지는 곳곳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다윗의 이름이 이렇게 영광스럽고 영화로운 이름으로 그렇게 칭송되어지는가? 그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다윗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람이었죠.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그의 기록을 보게 되면 그냥 평범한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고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했는가, 얼마나 하나님의 전을 흠모했던 인물인가. 그러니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전을 이렇게 흠모하니 하나님이 그를 높여주시잖아요. 할렐루야. 내가 높아지려고 몸부림치다 높아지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아, 하나님을 높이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도 높여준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존귀한 자로 그렇게 높임을 받는 삶을 살기 원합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높일 줄 아는 자녀로 만드세요. 할렐루야. 그럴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자녀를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성지를 가보니, 성지 순례를 가보니까요, 아직도 다윗의 별은 정말 지지 않고요. 대낮에도 어디 가든 이스라엘 경내에서는요, 다윗의 별을 볼 수가 있어요. 이스라엘의 국기가 다윗의 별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하는 곳곳마다 그 다윗의 별이 휘날리고 있어요. 야, 정말 다윗이 대단한 인물이구나. 뭐가 대단한가? 바로 다윗이 이처럼 하나님과 하나님의 전을 흠모했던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이후에도 얼마나 많은 이스라엘 왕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다윗의 별만큼 지지 않게 해주신 거죠. 할렐루야. 저희가 이런 기록들을 보면서 참 거룩한 열망을 갖게 돼요. 한번 사는 인생, 우리도 다윗처럼 멋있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열망을 갖게 됩니다. 다윗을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뭘 배우나요? 다윗처럼 마지막 순간 하나님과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온 마음을 쏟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렇게 살고 싶다라고 하는 거죠. 내 인생을 꽉 아, 짜내면 결국 남는 건 하나님밖에 없는 다윗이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죠. 또 하나, 다윗은 아, 자기 자녀들에게 그리고 다음 세대에 짐이 되는 인생이 아니고 오히려 아름다운 신앙의 유산과 그리고 그들이 마음껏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하고 그들을 위한 친히 밑거름이 되어 주었던 그런 인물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는 과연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유산을 남길 것인가? 자녀들에게 짐이 되는 인생을 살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녀들에게 이 믿음의 유산을 다윗처럼 남기는 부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자녀들의 세대가 여러분 세대보다 더 영화로울 수 있도록 밑거름이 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